다른 장기에 둘러싸여 우리 몸 가장 깊숙한 후복막에 위치한 췌장. 췌장암은 조기 진단이 어렵고 발견해도 전이가 빨라 전체 환자의 80%는 수술 치료가 어려운 질환이다. 사망률 또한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환자의 대부분이 70대 고령층으로 남성에게서 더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집계된다.
어디가 불편하셔서 나오셨어요?
최근 들어서 명치 쪽이 밥 먹는 거랑은 상관없이 조금 아프더라고요.
그 증상은 언제쯤부터 시작이 되셨어요?
한 2달 전부터 아프기 시작했는데 최근 2, 3주 전부터는 좀 견디기 힘들 정도로 많이 아팠습니다.
최근 들어서 몸무게가 좀 줄거나 그러지는 않으셨어요?
2달 정도 만에 4, 5kg 정도 감소했습니다.
췌장암의 증상은 종양의 위치와 크기, 전이 정도에 따라 달라진다. 대부분의 환자에게서 복통과 소화불량, 체중 감소가 나타나는데 췌장암의 90% 이상은 췌관세포에 암이 생기는 췌관선암이다.
이 환자는 복통과 체중 감소가 있으셔서 시행한 복부 CT에서 췌장 체부 중간쯤에 저음영의 종괴가 좀 의심이 되어서 악성 종양을 좀 의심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입원을 하셔서 MRI나 내시경 초음파, 때에 따라서는 조직 검사와 같은 추가 검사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췌장의 이상 소견을 발견하는 데는 내시경 초음파가 가장 대표적이다. 하지만 내시경 초음파로는 췌장을 보기가 쉽지 않아 복부 조영 CT도 함께 실시하고 있다. 췌장암은 흡연과 당뇨병이 위험 요인으로 꼽히는데 췌장이 굳어 췌장 기능을 상실하는 만성 췌장염도 췌장암으로 이어질 수 있는 질환이다.
지난주 초에는 배가 좀 많이 아프셨었잖아요.
예.
지금은 조금 어떻게 되셨어요?
지금 많이 지금 나아졌어요.
밤에는 그냥 아파서 못 주무시거나 요즘 그러지는 않으시죠?
예, 그런 건 없는데 제가 지금 이런 데 오면 잠을 잘 못 자요.
그 식사는 좀 잘 하시고요.
예, 밥은 잘 먹고 있습니다, 지금.
얼마나 드세요?
지금 나오는 양 조금씩 남기다가 요즘엔 어제부터는 다 먹고 있어요.
췌장은 소화효소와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능을 담당한다. 때문에 췌장에 이상이 생겼을 경우 소화장애나 당뇨병이 발생할 수 있는데 갑자기 당뇨병이 생기거나 기존 당뇨병이 심해질 경우 췌장암을 의심해봐야 한다.
환자분은 지속되는 상복부의 통증하고 체중 감소가 있으셔서 검사를 했었는데 복부 CT에서 췌장의 종괴가 발견이 됐었고요. 추후 입원하셔서 검사한 거에서는 마찬가지 소견이 있었고 이게 췌장암으로 진단이 되셨고요. 주변에 중요한 혈관들을 많이 침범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현재로서는 수술은 조금 어렵다고 판단이 돼서 약물 치료, 즉 항암 치료를 지금 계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오실 때 통증이 꽤 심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우선 약물 치료를 통해서 통증을 좀 경감시켜 드리고 있고, 여기 조금 나아지는 대로 약물 치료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췌장암은 주로 췌장의 두부에서 발생한다. 두부에 암이 발생하면 담관이 막히면서 황달이 나타날 수 있는데, 황달은 췌장암의 대표 증상이지만 종양이 담관을 막지 않고 췌장의 꼬리 쪽에 위치한 경우 황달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다. 내시경 담췌관 조영술인 ERCP는 내시경과 X선을 사용한 최신 치료법이다.
췌장암은 증상이 있으셔서 병원에 오셔서 대개 진단을 받게 되는 경우에 그 진단 당시에 수술이 가능한 경우가 한 20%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일찍 좀 진단을 받으셔야 저희가 완전 절제가 가능한 수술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서구화된 생활 방식으로 인해 췌장암 발병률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위장질환과 증세가 비슷해 조기 발견 또한 쉽지 않은 것이 사실이다. 모든 암이 그렇듯 특히 췌장암은 조기에 발견하는 것만이 생존을 지켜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 은둔의 암, 췌장암, 주기적인 관찰로 찾을 수 있다.